엄청 조금.
참 조금.
됐다. 아우, 넘쳤어. 버려야 돼.
조금?
저 여기야 하나를, 아니 이제 씨를 올려야지. 하나. 이 뚜껑 닫고
끝.
끝. 그 다음에
이거 흙 먼저 넣어.
씨를 빼고 씨를 열어서 이거 열어서
잘 열어줘.
잠깐만. 나머지는 잠깐만. 숟가락으로 잠깐만. 이건 조금 있다가 잠깐만. 씨를 먼저 넣어야 되거든. 자, 윤재 이거 가지고 꾹 눌려볼까? 평평하게?
됐다.
얘는 해바라기인데 보자. 그다음 화분에 배양토를 넣고 물이 골고루 스며들도록. 아, 물. 잠깐만. 물을? 물이 나오네, 밑으로. 물 거의 다 쓴 건가? 그 정도 됐다. 그 정도면 된 것 같아. 밑으로 나오네.
엄마 구멍 뚫어.
잠깐만, 이제 됐어. 이제 씨를 넣어야 돼.
막 큰, 엄마 큰 씨가 있네.
씨 두 개밖에 없네?
응. 그래도 엄마 괜찮아.
두 개를 해야 되는데, 근데 조금 파야 된대. 봐봐. 이거 잠깐 빼봐. 봐봐. 여기 안에. 여기 안에. 옳지. 그리고 기다려. 아니, 같이 넣으면 안 돼.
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쪽에 넣어. 그러고 이제 덮어, 흙으로. 옳지? 옳지? 오, 잘했어. 다 했어? 위에 좀 흙 더 부을게. 자, 숟가락으로 할까? 너무 흘린 거 아니야?
엄마 밑에 흙 떨어질 것 같아. 밑에 열렸어.
맞아.
더 부어야 돼.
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얘 좀 담아줄래? 여기. 잠깐만. 엄마가 이거 더 담을게. 그러면 얘 안 돼? 이 흙이 있어야 해바라기가 자라겠지. 뚜껑 떨어질 것 같아. 뚜껑 잡아야 되지 않을까? 잠깐만. 뚜껑 뺄까? 이제 물이 없냐? 잠깐만. 엄마 여기 물 한 번 더 줄게. 자, 한 번 더 부어. 짝짝짝. 잘했어요. 끝? 됐어? 얘 씨앗한테 할 얘기 있어?
씨야 씨야 잘 자라라. 예쁜 씨로 커서 우리를 밝게 해주렴.
그래, 그래. 윤재도 한 말 해. 해바라기한테.
평평하게 만들고.
그 다음에
얘는 햇빛을 많이 받아야 된다. 알았지?
해가 있는 쪽으로 그 꽃이 간대요.
맞아. 얘, 응.
그래서 해바라기.
다 됐다? 자, 끝. 이제 끝 해.
해바라기 심기 끝!
끝. 너도 말해.
다음 시간에 크로와상꽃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 뻥이야.
윤재 이제 다 했어. 그러다가 해바라기 씨가 안 나오겠다. 너무 꾹꾹 누르면. 해바라기야, 안녕해.
안녕.
안녕. 다음에 만나자. 이거 며칠 있다가 나오냐면 일주일에서 열흘이 지나면 새싹이 자라요.
원자력.
햇빛이 잘 드는 곳에 놓아주세요.
원자력 발전소. 어디 놓지?
어허, 물 잠깐.